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EQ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해볼 것은요, 바로 생존이라고 에린님을 속이고 몰래 카메라를 해서 제가 TV 모드로 바꿔서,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다시 에린님 이제 들어오세요.
네, 들어가고 있어요.
렉 걸린다. 원님이 들어오니까 렉이 걸려요. 안녕하세요. 피 몇 개 남았어요? 네.
네 칸이요. 안 돼! 안 돼! 안 돼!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에린님, 오늘 우리가 뭐 할 건지 아세요? 오늘 우리는 뭘 할 거냐면 얘기를 제가요? 언제요? 아, 네. 오늘 우리는 그걸 할 거예요.
그게 뭔데요?
우리는 오늘 야생을 해볼 거예요.
왜요?
EQTV 최초로 야생을 합니다. EQTV 최초. 좀비한테 죽으세요. 좀비가 있어?
있어요.
너 굴 속에 있다 죽었지?
자, 이제 어디 있어요?
자, 그러면은 야생을 해봅시다. 야생에서 다이아몬드를 먼저 얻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알았지? 그러면은 에리님 어디 있어요? 아, 이미 시작했어요. 네, 그럼 시작.
나무 구하러 가.
자, 근데요, 에리님. 여기 제가요, 그거 뭐냐, 난이도를 보통으로 해놔가지고 죽으실 수도 있어요.
아, 그럼 보통으로 하지 마세요.
싫어요. 그래야 재미가 있죠. 안 그렇습니까?
아, 근데 그건 배고픔 안 다는데요.
네?
배고픔이 안 달아요.
뭐 그러든가요.
나무 캐야지. 여기 좋은 참나무 없어요?
참나무가 뭐예요?
저거 참나무. 참나무다. 참나무. 참나무로 일단은 작업대 만들고 곡괭이 만들고 검 만들고. 뭘 먼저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라고?
다이아 먼저 캐는 사람.
내가
아니야, 내가 이길 거야. 무조건. 어떻게 해서든 내가 이길 거야. 어디 보자. 일단 나무부터 구해야겠다. 지금 어디 가셨어요?
캐고 있는데요, 나무.
뭘 캐요?
참나무요.
참나무를 왜 캐요?
캐야지요.
왜요?
작업대 만들고 곡괭이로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이기고. 아! 아니, 얘 또 왔어.
뭐가 와요?
아.
어?
왔어.
X가 뭐야?
백성 알잖아.
아, 걔.
걔도 생존 스폰이.
생존 스폰이야.
에이, 백스 나빠.
원래.
백스는 나.
야, 여기 엔더맨 살아.
백스. 백스 없애버릴 거야.
이러니까 렉이 좀 덜 걸리네. 백스 했는데.
나 지금 첫 자리 이거.
그러니까 사람이 잘 살았어야지. 나 백스가 안 오는데?
형 어딨어?
나 땅속으로 파고 들어갔어.
난 나무 캐다가 백수한테 죽었어.
그래?
응.
그렇구나.
난 닭을 키우고 있어.
너 어딨는데?
어, 좀비야! 좀비, 좀비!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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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대낮에 좀비가 왜 있냐? 뻥치지 마.
아, 좀비! 사망했어. 봐봐, 떴지? 좀비한테 사망했다고.
너 왜 이렇게 애들이 좋아하냐?
아, 뭐야. 얘 또 누가 때렸어? 왜 땅속으로 내려가는 거야?
아, 나 다이아 이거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냐? 야, 너 다이아 나왔냐?
아니, 나 아직 나무도 못 캤어.
못 나오.
나무가 있어야지. 돌을 캐고 돌이 있어. 철을 캐. 철이 있어야지 다이아를 캐지.
오, 똑똑이.
그러니까 난 나무를 캐러 가는데 그것 때문에. 형아.
나? 나도 곧 백스한테 죽을 것 같아. 왜 그래, 백스한테. 백스가 너를 해치려고 하지도 않잖아.
해쳐.
엥? 맹이 왜 나가? 백스 때문에? 삐쳤냐? <laughs> 자살행위는 나쁜 겁니다. 죽고 싶어?
이미 죽었어.
왜 게임을 떠났어?
백스 때문에.
백스가 너한테 무슨 잘못을 했길래. 백스한테 너무 그러지 마, 서진아.
하고 나 에디거든?
그러니까.
에이, 나 안 할 거야.
왜?
백스 때문에.
백스가 무슨 짓을 했는데?
백스! 에이, 진짜 백스!
너 백수.
백스. 그게 뭐예요?
아니야. 네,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에 다시 또 봐요. 그리고 예리님, 이거 몰카였어요.
응? 네? 뭐가 몰카?
이거 봐봐요.
뭐가 몰카였어요?
나 크리에이티브고 지금 투명화 먹고 좀비 소환하고 있어. 봐봐요. 여기 좀비 있죠? 여기 백수도 이렇게 나와요. 좀비도 있고 야생동물도 있고. 이렇게. 원래 이거를 다 소환하려고 그랬는데 에리님이 또 하면은 울 것 같아가지고 안 했어요. 네, 그럼 여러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에리의 몰카는 계속됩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 바이.